대한민국 정부의 독도 관리. 대한민국 정부는 국회에서 정한 각종 법률에 따라 독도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독도는 현재 천연기념물 제삼백삼십육 호 독도 천연보호구역으로 보호되고 있고 자연 생태계가 우수하여 특정도서 제일 호로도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천오 년에는 독도의 지속가능한 이용에 관한 법률이 제정되어 정부와 지자체는 독도와 주변 바다의 지속가능한 이용을 위해 필요한 정책을 개발, 시행하고 있습니다.